됐어. 맞춰주고. 오케이. 자, 그만. 자, 다음 봅시다. <coughs> 몇 번이냐? 아까 3번 했고, 4번, 아, 36번 했고. 자, 37번 보자. 어법상 틀린 거 정답 4번. 정답은 4번이고. 자, 뭐가 틀렸나 봅시다.
단수 복수.
단수 복수? 4번. 어, 그러네. 그, 저, lie가 지금 동사인데?
네.
주어 찾으면 되겠는데?
There.
어디서 찾냐면은, 아, 거기 where 보여?
네.
Where가 관계부사지?
네.
Where 어디 있어요?
Where 4번에. 4번에 있는 문장.
4번.
어, 여기 관계부사란 말이야. 그럼 뒤에 완전한 문장 나오지?
네.
그러니까 where부터 여기 요 안에서만 살펴보면 되는 거야, 그러나? 오케이?
네.
자, 요 안에서만 살펴보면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은 어, 잘 찾는데?
The limit.
Of로 연결되면은 of 왼쪽 게 주어야.
그래요?
네, the limits of their responsibility. 그래서 알아두세요. 자, <clears throat> 주어를 보니까 <clears throat> the limit of their responsibility. 자, responsibilities라고 나왔겠지? 아, limits 여기가 복수구나. 자, 주어의 형태가 지금 of로 연결돼 있어. Of로, 그죠? 네, 그러면 뭐 간단해. 여기 A라 하고 A of B 이런 형태로 말해. 간단화시키면. 그럼 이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수식 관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B의 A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A.
그거 확실히 A가 주어인 거죠. 그래서 limits 복수네. 맞죠? 복수니까 거기 뒤에 동사 s를 붙일 필요가 없는 거죠. 이렇게 빼는 거예요. 간단한 문제입니다. 알겠지?
네.
자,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38번 봐주세요. 38번. 자, 38번. 정답 5번입니다. 정답 5번입니다.
5고요.
자, 5번 보니까 문장이 간단하네. They were giving only a pistol and a rifle 이렇게 돼 있네요.
이거 수동.
그런데 어려울 수 있어. Give 딱 보면은 몇 형식? Give를 딱 보면 몇 형식이야?
몰라요. 사형식.
사형식 대표 동사죠?
네.
네, 그러면은 they 그들이 Were giving.
찍었는데.
주고 있다 이거죠?
예.
포인트는 아, 얘가 4형식 동사라는 거야.
Oh my god.
4형식 동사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렇다면 뒤에 뭐 뭐 나와야 돼?
뒤에요? 옷이랑 오.
누구에게 나와야죠. 그 무엇을 나와야죠. 그죠?
네.
자, 능동이라면은 능동태라면은 뒤에 이게 나와줘야 돼요. 누구에게 간접 목적어 나와줘야 되고 직접 목적어 나와야 돼요. 하지만 수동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수동도 수동이면은 they were given. 그러면 그들이 받는다는 거죠?
네.
그죠? 그러니까 이거 나오겠죠. 무엇 무엇을, 무엇 무엇을 받는다. 이것만 나오겠지?
네.
그죠? 그러니까 뒤에 보란 말이야. 이렇게 두 개가 누구에게 무엇을 줬다는 얘기인지 아니면 그들이 이것을 받았다는 얘기인지요. 자, 뒤에 살펴봐.
네.
뭐가 있나. Pistol, a pistol, 권총 하나하고 a rifle, 장총 하나. 끝인데? 두 개가 없는데? 그죠?
네.
두 개가 없어. 그럼 이렇게 바꿔야지. 권총 하나, 장총 하나가 그들에게 주어졌다. 이렇게 줘야지. 이렇게 바꾸면 돼. Were given.
라이플이 장총이었어요.
라이플이 그 긴 거 있지?
Sniper.
자, 그 장총이야, 장총.
아하.
됐죠?
아하.
자, 그래서 이거 밑에는 수동이죠, 수동태.
Wow.
그래서 이거 능동태, 수동태 물어보는 문제였다. 능동태, 수동태 문제. 39번 한번 볼까요? 39번. A 봅시다, A. 아, 이거 살짝 어렵다. 그럼 뭐 찍어야지 뭐. 자, 동물적인 감각으로 찍어봐.
4번이요.
아니, A.
아, shoes요.
아, Choosing.
Shoes. Choosing. You win. 자, shoes입니다.
아.
네.
그래도 동물적인 감각으로 저 giving도 맞췄어요. 4형식 그거고.
감각도 실력이야. 자, 그럼 이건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느냐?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느냐? 아, 이 문장 구조에 관한 문제, A는. A는 문장 구조 문제. 그럼 문장 구조가 뭐 대단한 거냐? 그렇지 않아요.
이거 1번 아니면 2번인데.
네, 문장 구조는 항상 이렇게 생겨야 돼. 접속사 있지? 접속사, 주어, 동사, 점점점, 컴마, 주어, 동사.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은 주어, 동사, 점점점, 접속사, 주어, 동사, 점점점. 네, 이렇게 생겨야 된다는 거예요. 문장은. 알겠냐? 자, 그러면은 보세요. 주어 동사가 있으면 한 세트야. 하나의 문장이야. 문장이 하나, 두 개란 말이야. 맞죠?
네.
문장이 두 개야. 문장이 두 개면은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가 반드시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문장이 하나면 접속사 필요 없어. 그냥 주어 동사 쓰면 돼. 오케이? 그래서 이쪽 앞에 접속사가 없는 이 접속사가 있다는 거는 이 문장을 이 문장하고 연결해 주겠다 이런 얘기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를 뭐라고 하느냐? 주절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래서 문장은 반드시 하나, 주절은 딱 하나만 존재합니다. 주절은 딱 하나만 존재해요. 나머지 문장이 나오려면은 반드시 접속사, 주어, 동사 이런 형태로 나와요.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절이겠지. 주어 앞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죠?
네.
접속사 했으니까 이건 다 주절하고 이 문장을 연결해 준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주절만 있거나 아니면은 문장을 더 연결해주고 싶다. 그럼 접속사, 주어, 동사 넣으면 돼요. 나는 더 연결해주고 싶다. 그러면 또 접속사, 주어, 동사 넣어. 두 번째 주어, 두 번째 동사. 그 다음에 나 더 연결해주고 싶다. 그럼 또 넣어. 접속사만 넣어주면 문장을 얼마든지 연결을 할 수가 있다. 알겠지?
그럼 세상에서 가장 긴 문장은 뭐예요?
자, 그러면은 이런 문장 구조 문제를 준다면은 뭘 보냐면은 분명히 마침표가 하나여서 문장이 하나인데, 예? 마침표가 하나면 한 문장이라는 거예요. 근데 주어 동사 세트가 두 개야. 그럼 접속사가 있나 없나를 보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네? 그리고 주절은 보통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거나 아니면 주어가 없는 주절도 있어요. 뭘까요?
선생 그 what 아니 그
주어가 없는 주절도 있다니까. 다 아는 거예요, 여러분. 명령문.
아
명령문도 주절이에요. 명령문은 주어 you를 생략하잖아, 그지?
네.
네. 자, 이런 측면에서 문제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보자. A를 보세요. A를 보세요. Wherever 보여? Wherever?
아니요. 안 보여요.
Wherever이 안 보여?
보여요.
Wherever. 자, 그러면 where에다가 ever 이렇게 붙여놓은 거죠?
아하.
이걸 우리가 이름이 좀 복잡했는데 복합 ever 들어가니까 복합 관계 부사죠.
대명사.
복합 관계 부사. 나머지 다 필요 없고 관계가 들어간다는 거야. 이 관계라는 말은 접속사라는 얘기야. 접속사의 역할을 한다는 얘기야.
음.
알겠어요?
영어.
자, 그러면 이게 접속사로 봐주면 됩니다. Wherever. 그 다음에 possible인데 possible. 자, 원래 접속사면 주어 동사가 나와야지. 주어 동사 생략이 됐어요. 이거 좀 어렵네. 자, 그래서 주어하고 그 다음에 be동사 생략되는 경우는 be동사예요. 이건 생략이 돼 있고 그리고 possible 이렇게 들어가요. 자, 가능할 때마다 그리고 끊어졌죠. 그럼 뭘 준 거냐 여기까지? 이거 준 거야 이거. 접속사 주어 동사. 그럼 지금부터 뭐 나와야 돼? 주절 나와야죠. 주절이 나와야 되는 거야. 그럼 주절은 어떻게 생겼다고?
아,
주어.
주어 이렇게 나가거나 아니면 동사 원형 이렇게 나가서 명령문을 만들거나. 오케이?
네.
네, 이거는 뭐야? 자, 그럼 다 왔어 이제. 그럼 A. 자, choose 골라라 이거야. Books or articles. 그러니까 써보자. 아, 이 문제 생각외로 어렵네.
그냥 동사.
자, choose. 그 다음에 choosing. 그 다음에 뒤에 이어지기를 그 다음에 books와 articles. 난이도가 꽤 있네. 책이나 기사, 신문 기사를 골라라. 그 다음에 이어지기를 자, which encourage you to read on. Which encourage you 그다음에 to read on. 자, 여기 보시면은 이거 동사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치?
네.
네. 그럼 이거 이름이 뭐야? 관계?
대명사.
대명사죠? 그 관계자 들어가니까 이건 뭐야? 이것도 접속사라는 얘기야. 그럼 여기서부터는 뭐야? 접속사, 그 다음에 주어 동사가 이어지는 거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알겠네?
네.
그러면 이 문장, 아, 이제 알았죠? 아, 이 문장 이렇게 생겼구나. 접속사, 주어 동사, 그 다음에 컴마, 여기 주절, 컴마, 아, 컴마 없죠? 그 다음에 이제 관계대명사 나왔으니까 접속사, 주어, 동사. 문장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주절. 그러니까 여기는 딱 주절이라는 게 확실한 거죠. 나머지는 접주동, 접주동인 거예요. 알겠어요?
예.
예, 그러면 이제 됐죠. 그러면 이제, 예, 그러면 다 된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에 해당되는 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주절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 딱 보니까 이거는 뭐야? 고르다의 목적어죠?
음.
그러면 주어 동사 나오거나 아니면 동사 원형 나와야 되는데
Choose.
주어가 없네?
네요.
네.
그럼 이거 써야지. 명령문.
네.
골라라. 골라라. 이것을. 이 문제 좀 어렵습니다. 이해하면 쉬운데 살짝 어렵네요. 근데 이런 문제가 안타깝게도 많이 나옵니다. 또 나올 거예요.
아, 안타깝습니다.
그러니까 잘 기억해도, 원리만 잘 기억해도 접주동, 접주동. 오케이? 예. 하나의 문장 안에 주어 동사 세트는 하나만 나올 수 있다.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려요. 여러 개 나올 수 있어요. 하지만 주절은 몇 개다?
한 개.
한 개다. 세트가 추가될 때마다 뭐가 거기 앞에 뭐가 붙어야 된다?
접속사.
접속사가 붙으면 된다. 알겠지? 접속사가 안 붙으면 무조건 다 틀린 거예요. 자, 그리고 관계대명사는 접속사 기능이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살짝 어려웠고. 그 다음에 39번에 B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B. 자, B는 또 뭐냐? Calling. 아, 어허. 아, 이거 쉽네. 이거 저기네. 분사 문제네, 분사. 분사는 하는 역할이 뭐야? 수식이죠. 그죠? 네, 분사는, 자, 분사 문제예요. 분사는 기본적인 역할이 명사 수식이죠. 명사 수식이죠. 자, 그렇다면은 수식하는 명사가 뭐야?
어, 그 어디 갔어? B.
잠깐만, 지금 내가 어디라고 있는 거지?
39번에 B요.
아, 나 왜 40번을 하고 있지?
아, 아, 아,
Sorry. 40번을 하고 있어, 내가. Sorry. 자, 39번에 B입니다. 39번에.
아, 유서리?
아, 다시 해야 되겠다.
유서리
Usually, 이거 뭐 부사하고 저기 아니야? 형용사지?
네.
그죠? 그러면은 뭐 알잖아. 현재 형용사가 하는 역할과 부사가 하는 역할 한번 구분해봐.
네.
아,
네?
적어봐. 또 몰라?
아니요. 뭐라고 했는지 안 들렸어요.
아, 형용사가 하는 역할하고 부사가 하는 역할이 다르잖아.
네.
아, 설마 저거 모르겠어?
어. 설마 알겠지. 형용사가 하는 역할.
그 명사 수식.
어, 그리고 하나 더 있지. 보어. 명사 수식 보어 역할.
네.
그러면은 자, 부사가 하는 역할. 수식밖에 없어.
네.
수식. 그런데 뭘 네 가지 수식한다 그랬지? 뭐야?
명사.
이게 신이냐?
아, <laughs> 아 형용사.
어? 어, 형용사. 이게 한 20번은 했다 이제 이거 아직도 대답을 못하냐? 형용사, 동사, 부사, 문장.
동사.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가지 수식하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무슨 역할인가만 보면 돼요. It is usually best to 이렇게 나가네요. 그러면은 자, it is usual, 그다음에 usually. 자, usually 뭐 보통, 대개 이런 뜻이죠.
거기서 뭘?
안녕.
뭐 이런 뜻이고, 그 다음에 자, usual 그냥 평범한, 보통의 뭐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왔고요. 뒤에 이어지기를 best to 이렇게 이어지네요. Best to see new words. <clears throat> To see new words. 이렇게 이제 문장이 이어지는 거예요. 그럼 한번 볼까요? 이거는 뭐 비동사 확실하고, 그 다음에 이게 보어네. 이게 보어야 이게. 오케이? 그 다음에 it은 뭐야?
H 가주어.
이거 가주어네.
그리고 진주어, to부터가 진주어겠죠? 이거 진주어네. 그렇죠? 그럼 얘를 아예 빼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뭐뭐 하는 것이 가장 좋다죠?
네.
뭐뭐 하는 것이 가장 좋다. 그러면 얘가 뭘 수식하냐 이거죠?
보통.
보어는 아니야. 보어 여기 있잖아. 그지?
네.
아, 뭐뭐 하는 것이 보통은 가장 좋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지금 형용사 수식하네. 형용사. 베스트라고 하는 형용사를 수식하니까 이거 지금 부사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알겠죠? 형용사 수식하고 있어요. 자, 그 B가 됐고요. C 한번 볼까요? 이거 저기구만. 대명사 문제네. C는 대명사 문제예요. 자, 요거는 이제 평소에 좀 연습을 해야 돼요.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하죠?
네.
네.
네, 그래서 대명사 문제인데 이제 줄 거란 말이야. 보통 it, 그 다음에 them 이런 거 준단 말이야. 근데 지금 여기 뭘로 줬어? Its, their 이렇게 줬죠? 똑같아. its나 their나 뭐. 그것의, 그것들의. 그죠? 이렇게 줬어요. 그럼 간단해. 앞에 있는 뭔가 명사를 가리킬 거 아니야.
네.
찾아. 어떤 명사를 대신하고 있는가? 찾으란 말이야.
네.
찾으세요. 네. 그럼 이것만 찾으면 끝. 이걸 딱 찾았더니 이렇게 갈 수 있고 이렇게 갈 수 있죠. 이렇게 찾았더니 이 명사가 단수야. 그럼 이거 해주면 되죠. 찾아봤더니 이 명사가 복수 명사야. 그럼 이거 해주면 되는 거지. 오케이? 포인트는 얘를 찾는 거다. 찾아봐. 차분하게 읽으면서 찾아봐. 그 문장 위에 위에부터 읽으면서. As you read, 너가 읽을 때 새로운 단어를 문맥 속에서 읽을 때 there is 있다, very good chance, 이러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있다. 그러면 you will be able to get, 너가 추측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그것의 의미를 아니면 그것들의 의미를. 자, 그럼 무엇의 의미냐 이거야.
월드.
그렇죠. 예. 자, 동그라미 a new word네. 가리키는 거 찾았네.
Eat.
단수가 확인됐고, 그럼 이거네, 그죠?
Yeah.
네, 이게 대명사 문제. 대명사. 이렇게 풀면 돼, 대명사 문제는.
네. 네.
잘 나옵니다, 대명사 문제. 그 다음에 40번으로 가봅시다.
그 2번 아니에요? 39번.
정답? 30, 39번 정답 1번이지.
아, 1번이에요?
어, 1번. 1번이에요, 이건.
1번, 1번, 1번 아니야?
잘 되고 있지? 오케이. 자, 그럼 이제 40번 가보겠습니다. 40번.
네.
지우고. 다 썼지?
아마도요.
어.
밑에 것만 남겨주세요.
밑에 거? 네.
자, 40번. 또 발작시가 왔니?
네.
어?
네. 약 먹어야 돼, 약.
약발이 다 떨어졌어?
오늘 약을 안 갖고 와갖고 어쩔 수 없어요.
어? 아, 진짜 분사 구문에 그게 생각난다. 빙신.
어. 어.
안 뒤져버리겠지? 어? 자, 40번에 A 보겠습니다. 뭐야 이게?
그 빙심이요.
바로 위부터 볼까요?
Deliver.
But 그러나 why do we call? 왜 우리는 부를까요? The people. 그 사람들을. 그 다음에 deliver. Who deliver letters. 에 쉽네.
네, delivery예요, deliver.
에 쉽네. 저기 봐. A. 우리는 부른다 그랬죠?
으흠.
부른다 그랬죠?
으흠.
그럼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나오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A, 요거를 B라 하면, 그죠?
음.
A를 B라고 부르다. 이거란 말이야. Call A, A를 B라고 부르다 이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찾아야죠. B가 뭐야?
잠시만요. 저희 40번이죠.
40번 A에서 그 뭐야, 이 call A, B 할 때 B에 해당되는 게 뭐야?
Deliver letters.
아니지.
The people.
아니지. The people은 A지.
아.
B를 찾으라고.
It is because 아 그 mail carrier.
어, 그렇지. 찾았어. 자, B가 이게 여기에 해당되는 게 mail carrier예요. Mail carrier라고 부른다. 이런 얘기야. 근데 A가 좀 복잡하단 말이야. A가. 그럼 A가 뭐냐면 the people. 사람들인데 내용을 보니까 수식하는구만. 이렇게. 이런 사람들을 뭐뭐라고 부른다 이거죠. 그럼 수식하려고 그러면은 who delivers, 그 다음에 delivers, 이렇게 나오고 있죠. 이 두 개 중에 뭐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네. 수식을 하려고 그러면 이게 맞을까 이게 맞을까?
Who deliver.
그렇죠. 바로 관계대명사 필요한 거죠. 그렇죠?
네.
Who delivers 하면 돼요. 아, S 없구나. Sorry. 아, 자, 그래서 그러면 묶어. A가 그럼 뭐야? Letters, 그죠? Who deliver letters.
Yeah.
자, 그래서 편지를 배달해주는 사람들을 mail carrier라고 부른다. 그렇죠? 그렇게 하면 되겠어요.
음.
B가 보겠습니다. 아, B가 이제 아까 그거 분사 문제네.
자, 분사 문제, 분사. 분사 구문이 아니고 분사 문제. 예, 분사는 형용사야. 그러니까 현재 무슨 역할을 할까? 분사는.
명사수식.
어?
명사수식.
어, 그렇지. 분사는 형용사니까 명사 수식을 한단 말이야. 명사를.
너무 쉬운데요?
<laughs> 아이고 진짜. 자, 명사를 수식한단 말이야.
네.
자, 그래서 그렇게 접근을 하는 거야. 그러면 수식해주는 명사가 어디지?
어, 이거는 말이에요.
Man, man.
Man을 수식해?
Making 아니요. 그 English. 아, 잉글랜드 잉글 어?
어디야? 아니, 근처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Bag.
저 뭐 하고 있어요?
어, 그렇지. A leather bag.
아, 너무 쉽네요.
예? 저 뭐 하고
이게 명사야. 수식받는.
아, 저 42번 보고 있었어요.
40번에
에헤이.
다시 이번 뭐야?
자, 얘 수식하는 거야, 얘를. 알았니? 그러면은 얘를 수식하는데 calling을 넣으면
콜리플라워.
그러면 뭐 이거는 뭐 ing를 넣었다는 거는 능동이니까 그럼 뭐 이거 아까 저거랑 연결되지 않겠어? calling A, B 이렇게 연결이 될 거야. 그래서 A를 B라고 부르는
것.
가죽 가방이 되는 거죠. 오케이? 그 다음에 called면은
뭐뭐라고 불려지는.
그렇죠. called 그러니까 A가 없겠죠?
네.
called B 해가지고 B라고 그렇죠.
불려지는 가죽 가방.
불려지는, 불리워지는 그렇죠.
가죽 가방.
가죽 가방. 그럼 뒤에 보란 말이야. A 이게 있는지 이게 있는지 뭐가 있어?
어, 네? 잠시만요.
뒤에. 그러니까 지금 둘 중에 이제 A, B가 있는지 아니면 B만 있는지를 찾아야지.
A, B.
A, B가 있어? 그럼 뭐를 뭐라고 불러?
네. 메일을 A로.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Letter를 네?
어.
아닌데요? 그냥 B만 있는데요?
B만 있잖아 지금.
<laughs> 아, 진짜.
아, 나 참네.
아니.
꼭 이렇게 나와 있잖아. called. 어? 그 다음에 땡땡. B야 이거.
네.
아, 뭐야? 말레?
뭘 말아요?
말레. 그다음에 to carry letters. To carry letters.
준비가 속았지.
이렇게 되는 거죠. 예.
지랄하네.
자, 그러면 뭐야?
너 몰랐잖아.
편지를 나르는 말레. 이거 이렇게 되니까 지금 B만 있는 거죠. 말레라고 불리우는. 알겠지?
말레예요?
예.
말레.
멜레.
말레라고 불리우는.
말레.
멜레.
자, 그래서 거기 있는 called 해주시면 되겠고. 자, C 한번 볼까요? 야, 또 나왔네 이거. 아이고 진짜. 그러나 아직 모르겠지.
왜,
안 보이지?
보여요.
보여?
네.
얘기해봐. 100% 틀린다, 쟤.
생각 좀 할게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돼? 너무 쉬운 문제네, 이거.
When.
아니야.
아니야.
Of.
어, 아니야.
이거 봐. 이거 한 50번은 얘기해줘야 깨달아, 이게.
아, 쌤, 잠시만요.
Making.
조금만 더.
오! 맞았어. 그러나 저 알고 하는 거 아니야, 너. Making이 뭔데?
네?
아! 사역동사. 아니, 아니, 그니까, 아니, 아니, 아니,
사역동사야.
네.
그 사역동사에 대해서 얘기해봐.
사역동사 플러스.
어. 딱 거기까지지.
아, 저 뭔지 알아요.
딱 거기까지.
목적어 플러스 to부정사.
어, 목적어. 어. 저거 봐.
아, 동사원형, 동사원형. 아, 동사원형.
그냥 모르는 게 나아.
아니, 동사원형이에요.
어? 잘못 아느니 그냥 모르는 게 나아.
동사원형이에요, 동사원형.
그래, 그래. 그지? 또 나왔어, 이거. 진짜.
아, 너무 쉽다.
엄청나, 엄청나.
아.
한 번 더 적어봐.
<laughs>
Make 딱 나왔어. 아, 사역동사. 줄줄줄 나와요. 이제 사역동사 목적어 나올 테고, 목적격 보어, 목적격 보어에, 예?
사역동사.
능동, 수동 따져가지고, 그죠?
으흠.
수동 따져가지고, 수동은 뭐 무조건 다 과거분사일 테고, 능동은 동사원형, 명사, 형용사, 이거밖에 모른다.
어허. 어허. 아하.
예. 자, 정확하게 알거나, 그러면 아예 모르는 게 낫습니다.
네, 정확하게.
잘못 아는 게 가장 안 좋아.
저는 그럼 아예 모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너무 쉬운데.
그게 오히려 나아. 사역동사, 목적어, to부정사. 아이고, 모르는 게 나아. 그렇게 대답하려고.
전 너무 똑똑해서.
아, make.
명형동원.
자, 이 make 너무 많이 나오죠. 이 제일 많이 나온 것 같아.
네.
네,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원형,
동원.
중계가 지금 몇 시야?
명사, 형용사. 자, 그래서 이 문제 너무 쉽습니다. 너무 쉬워요. 그 답이 뭐야?
네, 근데 저희
5번이요.
뭐야?
3시 반에 그거 시작인데요.
그거 끝내줄게. 요건
하하.
몇 시인데?
그러면 뭐야? 거기 뭐야? Making의 사역동사고, 그죠?
네.
Man이 목적어야.
네.
See가 저기 뭐야? 목적격 보어니까 동사 원형인 거 골라주면 돼요. 그 답이 나왔어.
네.
몇 번?
5번.
5번 돼 있습니다. 알았죠? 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번에 숙제 해와라. 예?
네, 한번 최대한 해볼게요.
그럼요.
아, 11월.
노력하겠습니다.
두 장만 해와.
노력하겠습니다.
최대한 해볼게요.
두 장만 해와, 두 장만. 알았지?
노력.
수고했어. 끄고.
여섯.